안녕하세요. 오늘은 엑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엑셈은 최근 데이터베이스 관리 및 빅데이터 분석 관련 솔루션을 제공하며 IT 분야에서 강력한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0월 11일 기준 엑셈의 주가는 1,839원으로 4.07% 상승하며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은 엑셈의 최근 뉴스와 기술적 분석을 통해 향후 주가 변동성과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엑셈은 클라우드 컴퓨팅 및 빅데이터 솔루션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춘 기업으로 특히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됨에 따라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은 종목입니다. 최근 국내외에서 클라우드 인프라 확장과 빅데이터 분석 수요가 급증하고 있어 엑셈의 기술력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IT 시장에서의 확장성과 데이터 관리 솔루션에 대한 수요 증가가 이슈로 작용하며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엑셈의 일봉 차트를 살펴보면 주가는 8월 5일 최저 1,616원에서 서서히 상승하여 현재 1,839원에 도달했습니다. 이번 주가 상승은 단기 상승 모멘텀이 강하게 형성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 눈여겨볼 몇 가지 주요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주가는 5일, 20일, 60일 이동평균선 모두를 상회하고 있으며 이는 상승 추세가 지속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특히 20일 이동평균선이 60일 이동평균선과의 간격을 좁혀가고 있는 모습은 골든 크로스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이는 추가적인 상승세를 기대할 수 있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최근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으며 이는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10월 11일에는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하면서 주가가 2,065원까지 상승했다가 조정을 받았습니다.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은 지속적인 상승 모멘텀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긍정적입니다. 현재 주가는 2,000원에서 2,065원의 저항선에 도달한 상황입니다. 이 구간을 뚫고 지속적으로 상승하려면 강한 매수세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며 만약 2,000원대를 확실히 돌파하게 되면 2,200원대까지 추가 상승할 여력이 있습니다. 반대로 1,800원대는 주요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이 구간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안정적인 주가 흐름을 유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RSI 상대강도 지수는 현재 60대를 가리키며 과매수 구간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과매수 구간에 진입하면 단기적인 조정이 발생할 수 있지만 이는 오히려 매수 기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MACD 이동평균 수렴 확산지수는 최근 매수 신호가 나타났으며 이는 추가적인 상승세를 기대할 수 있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됩니다. 엑셈의 주가는 기술적 분석에서 상승세가 예상되며 특히 디지털 전환과 클라우드 시장의 성장세에 힘입어 장기적인 상승 여력을 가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2,000원에서의 저항선 돌파 여부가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저항선을 넘지 못할 경우 1,800원대 지지선을 확인하며 조정 국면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엑셈은 현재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며 특히 클라우드와 데이터 관련 시장에서의 강력한 성장이 기대됩니다. 그러나 저항선 돌파 여부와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하며 향후 주가 흐름을 신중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